삼일절 특사로 이석기 의원 석방하라!
이석기가 양심수냐? 양심수죠. 국정원이 대선에 개입했던 정황들이 속속들이 드러나고 정권의 정당성 자체가 뿌리째 흔들리려고 할 때 조작해낸 사건이 이석기 내란 음모 사건이었습니다. 국정원에서 자기 입맛에 맞게 조작된 그런 증거를 가지고 이걸 성립을 시킬 수 없으니까 내란 선동자라고 9년의 형을 살게 만들었습니다. 인권 변호사 출신이었던 문재인 대통령과 조국 민정수석은 평화로운 방법으로 자기의 생각을 말한 것, 표현한 것에 대해서 이것을 가지고 탄압하는 건 부당하다고 이번 기회에 안 하면 정말 다시 문재인 정부는 이전 정부의 그런 모습들, 실패한 정권으로 가지 않을까.
말도 안 되는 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뾰족한 동그라미, 따뜻한 얼음, 양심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양심을 갖고 있기에 감옥에 갇혀야 되는 사람들, 이게 말이나 되는 현실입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한 지 오늘로 624일 동안 그 명령을 어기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모든 양심수를 석방하십시오.
양심수에 대한 사면은 대통령 특권으로서 하는 은전이 아닙니다. 잘못 판단하고 정치보복당하고 인권에 위배됐던 판결을 했던 것에 대해서 바로잡는 일입니다. 사법에 대해서 대통령이 침해하는 게 아니라 역사와 정의를 바로잡는 일입니다. 보수 세력을 의식한다거나 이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양심수 때문에 사면 복권시켜야 됩니다.
3.1운동 100주년 대선의 핵심은 민주주의다. 사법농단 주범 양승태를 구속하고 모든 양심수를 석방하라!